아, 오늘도 출근을 했습니다. 아홉 시 십구 분이네요. 안양 호계동 가는 거고 이만 오천 원에 잡았습니다. 저희 집 시흥 은계에서 안양 호계동 이만 오천 원 뭐 나쁘지 않아요. 그냥 가는 거지 뭐. 전화를 안 받으시네 또. 예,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그 은계 갈매기 앞에 공영주차장에 계실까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한 칠, 팔 분 내로 도착하겠습니다. 사장님 혹시 트렁크에 킥보드 실을 자리 괜찮으실까요?
예.
예, 알겠습니다. 도착해서 전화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쿨한 손님이시네. 아, 근데 법인인데 킥보드가 안, no라고 안 써있길래 일단 잡아봤습니다. 최대한 빨리 가볼게요. <laughs> 네, 지금 시간은 열 시 사 분이고 여기 안양 호계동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범계까지 킥보드 타고 이동을 해서 잡을지 아니면 조금 더 기다렸다가 이 근처에서 뜨는 게 있으면 바로 잡고 갈지 고민 중인데, 뭐 마음에 들거나 가격이 정말 좋은 콜이 나타나면은 바로 갈 의향도 있는데 아직은 전혀 없네요. 뭐 과천 가는 거 이만 원 떠 있고 그런데, 음, 당동 가는 거 만 오천 원 제일 가까운 거 하나 있네. 허허허허, 일단은 마음에 드는 가격의 콜은 없어요. 조금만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아홉 시, 아, 열 시 오 분입니다. 네, 지금 시간 열 시 구 분이고 어디냐 여기 군포 당동 가는 걸 잡았어요. 이만 원에 거리도 육백 미터밖에 안 떨어져 있어가지고 여기가 제일 일단은 요 부분을 좀 탈출하는 게 우선으로 잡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아, 손님이 또 전화를 안 받으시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예, 예.
예, 그 진달래 아파트 어디로 가면 될까요? 그 앞에 뭐 새샘교회 이쪽이신가요 혹시?
진달래, 진달래 마트, 진달래 마트.
아, 죄송합니다. 전화가 잘 안 들리거든요, 사장님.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진달래 아파트 후문 쪽으로 오시면 돼요.
아, 제가 후문이 어딘지 몰라가지고.
진달래 마트 있고, 진달래 아파트 후문에 앉아 있어요.
아, 예, 진달래 마트 앞으로 일단은 잠시만요. 진달래 할인마트. 아, 예, 위치 확인했습니다. 오 분이면 도착합니다.
예.
예, 사장님 혹시 트렁크에 킥보드 자리 괜찮으실까요?
아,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금방 가겠습니다.
예.
네. 나도 당연히 좋은 거 잡고 멀리 가고 싶지. 근데 <laughs> 없으니까. 없으니까 어쩔 수 없지. 아유, 한 삼백 미터 떨어져 있는데 금방 갈 것 같아요. 손님이 운행하는 거리도 뭐 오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뭐, 아, 오 킬로미터 그 정도밖에 운행 안 하는 것 같고, 일단 당동 가서 카메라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열 시 십일 분입니다. 네, 지금 시간 열 시 사십일 분이고 손님 내려드리고 좀 번화가로 나왔습니다. 아, 이 킬로미터 떨어진 데에서 별빛마을 웰카운티 남동구 논현동 가는 게 하나 떠있긴 한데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이걸 가자니 다른 거 좋은 게 뜰 것 같고 갈까? 말까? 아, 지금 뭐 이상한 예약콜이 내일 모레 출발하는 건데 막 엄청나게 많이 떠 있거든요. 보시면은 지금 뭐 예약콜이 지금 뭐 몇 개야 이게. 아, 이것 때문에 콜을 보기가 너무 힘들어. 내일 모레 출발하는 예약콜인데 뭐 열 개가 똑같은 장소에서 떠 있어가지고. 아, 청라까지 삼만 원보다는 논현동까지 삼만 오천 원이 낫기는 한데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음, 남동구 갔다가 다시 내려올 수 있으면은 가겠는데 또 갔다가 인천으로 또 빠져버릴까봐 그게 너무 걱정되거든요. <laughs> 어렵네, 어려워. 가격이 좀 오를 것 같은데 아무도 안 잡는 거 보니까. 논현동 갈까 말까 고민하던 찰나에 빠져버렸어요. 가격이 업돼서 다시 올라오면 무조건 잡겠는데. <laughs> 아, 무슨 말이야. 콜 잡으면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동승하는 기사가 있다고? 뭔 말이야? 동승하는 기사가 있다는 메시지가 뜨는데 뭔 말인지 모르겠네. 남동구 논현동 가는 거 가격이 사만 원으로 올랐길래 일단 잡아봤습니다. 거리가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 그렇게 막 오래 걸릴 것 같진 않거든요. 가는 데까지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예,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네.
예, 그 공단로 백사십 번 길 삼십이 다시 십구 앞으로 가면 될까요?
어디요?
그 군포 당정동 공단로 백사십 번 길 삼십이 다시 십구.
아, 아, 예, 맞아요. 어디 가시는데요?
아, 예, 알겠습니다. 한 십 분 조금 더 걸릴 것 같습니다, 사장님.
어디 가시는데요?
아, 저는 논현동입니다. 남동구 논현동이요.
아, 아, 네네.
예, 혹시 뭐 다른 기사님 전화 받거나 그런 거 있으실까요?
알겠습니다. 네?
다른 기사님이 뭐 간다고 전화 왔거나 그런 게 있으실까요? 아, 아, 그래요?
아니, 아니, 우리가 두 대를 불렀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다른 데 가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네, 겹쳐서.
예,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도착해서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네. 한 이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데 킥보드 타고 가면은 한 십 분 컷이면 될 것 같아요. 사만 원 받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열 시 사십팔 분입니다. 아, 네. 지금 시간 열한 시 사십오 분이고 논현동 도착했는데 도착하자마자 안양에 가는 거를 삼만 원에 잡았습니다. 올 때는 사만 원이었는데 갈 때는 삼만 원? 뭐 그럴 수 있지. 괜찮아요.
고객에게 연결 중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그 논현 파크포레 아파트 백이 동 어디로 가면 될까요?
백이동 지상, 그 백이동 바로 앞입니다. 바로 앞.
바로 앞에 논현 유치원 앞에 계실까요? 그러면 아마 상가동 쪽으로.
네, 이쪽으로 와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십 분 내로 도착하겠습니다. 저 사장님.
네.
예, 여보세요?
예, 예.
예, 그 트렁크에 킥보드 실을 자리 괜찮으실까요?
예. 아, 있, 아, 예, 예, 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도착해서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네. 논현동에서 안양까지 삼만 원. 나쁘지 않죠? 근데 삼만 원은 아니고 지금 카카오톡 가격에 이만 삼천사백 원 써있는 거 보니까 아마 이만 구천 원짜리 콜이 아닐까 싶습니다. <laughs> 뭐 어때요? 이거나 그거나 똑같지. 일단 손님 만나러 최대한 빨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지금 사십육 분이기 때문에 안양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시흥 가는 거 한 번 더 잡거나 그렇게 해가지고 복귀하면은 마무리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서 좀 저희 집 가는 방향으로 가는 콜을 좀 잡아볼까 생각을 많이 했는데 또 이게 또 맘대로 안 되면 또 시간 죽어 있다가 결국에는 서창동 만 오천 원 받고 가가지고 괜히 왔다면서 질질 짜면서 집에 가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괜찮은 콜 삼만 원짜리 잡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열한 시 사십칠 분입니다. 음, 네, 지금은 열두 시 이십육 분이고 여기는 어디라고 해야 되냐? 안양 쪽에 이상한 안양천 근처입니다. 아주 이상한데 지금 주차를 하고 내려가지고 비산동이네. 여기가 비산동에서 일단은 범계 쪽으로 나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laughs> 일단 범박 쪽으로 이동 좀 하면서 좀 생각 좀 해볼게요. 아니, 범박이란다. 범계 쪽으로 이동하면서 생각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현재 시간 열두 시 이십칠 분입니다. 네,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삼십팔 분이고 그 다음에 고잔동 가는 콜을 이만 삼천 원에 잡았습니다. 단가가 뭐 마음에 들거나 그러진 않죠, 당연히. 그래도 가야지. 아, 집에 빨리 가려고 그랬는데 오늘도 굴렀네. 예, 대리기사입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그 찍어주신 위치가 우체국 뒤쪽으로 가면 될까요?
예, 그 안양 집중국하고 인라인 스케이트장 사이에 있거든요.
아, 예, 알겠습니다. 십 분 내로 도착하겠습니다. 사장님, 그 혹시 트렁크에 이제 킥보드 실을 자리 괜찮으실까요?
네. 예. 아, 예, 괜찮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도착해서 연락드릴게요.
네.
아, 일찍 들어가고 싶었는데 날린 것 같아. 고잔동 가면은 그래도 시흥으로 가는 콜이 한두 개 있지 않을까? 라는 희망 회로를 돌리고 있습니다. 저번 주에 고잔동에서 마지막에 이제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한번 죽었던 적이 있는데 결국에는 이제 저 뭐냐, 아, 트루카도 못 잡고 결국에는 이제 굉장히 힘들게 택시를 타고 복귀를 했는데 오늘은 그런 일이 없도록 바라고 있습니다. 아, 일단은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삼십구 분이니까 안산 고잔동에 가면 한 시 반쯤 될 것 같고 거기 가서 다시 한번 상황 말씀드릴게요. 아, 지금 시간 한 시 삼십일 분이고 진짜 한 시 삼십 분까지 걸렸나요?
한 사오십 분 걸린 것 같아요. 그죠? 적당히 좀 빨리 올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이거 이만 삼천 원 잡고 온 거면 내가 엄청 손해인데, 그래도 집 방향으로 왔다라는 거에 대해서 만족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고잔동인데 전부 다 뭐 사동 뜨는 거 말고는 없네요. 그래도 뭐 장현지구라도 감사합니다 하고 가려고 했는데 이게 안 될 가능성이 농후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지간하면 저기 뭐냐 손님, 아니, 기사님들도 전부 다 저 셔틀 타고 집에 갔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지 저번 주 금요일 날이랑은 아주 대조가 되게 지금 트루카도 주변에 한 여섯 대 정도 남아 있어가지고 그렇게 마음이 급하진 않은데, 아, 내가 그냥 개인적인 고민인데 요즘에 열두 시 정도만 딱 지나면은 손님 차 안에서 기침이 계속 나와요. 그래서 방금 목캔디를 사느라 거금 천이백 원을 썼습니다. 음, 콜이 안 뜨긴 하는데 조금만 더 기다려보고 진짜 아 그냥 바로 트루카 타고 가버릴까? <laughs> 트루카 타자니 하나 뜰 것 같고 모르겠네. 한 오 분 정도만 더 기다려보고 안 되면 트루카 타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한 시 삼십삼 분입니다. 네, 지금 시간은 한 시 사십삼 분이고 십 분 정도 기다려봤는데 도저히 콜이 잡힐 것 같은 분위기가 아니기 때문에 트루카를 타러 왔습니다. 아, 뭔가 띠리링 했는데 호계동이네. 아, 피곤하다. 적당히 앞에 있는 아반떼든 뭐든 아무거나 타고 집에 가겠습니다. 평일날은 또 이렇게 트루카가 여유가 있어가지고 복귀하기가 참 편한 것 같아요. 금요일은 트루카 전쟁이라서 아우, 그것도 너무 스트레스인데. <laughs> 오늘 순수익 대충 한 십이만 원 정도 되려나? 정확하게 계산 안 해봤는데 그 정도 될 거예요. 아, 너무 피곤해. 빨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빨리 들어가서 씻고 자고 싶어요. 벌써 한 시 사십삼 분이고 집에 가면 한 두 시 될 거고. 어이, 뭐가 띠링띠링 울리네. 아무것도 없었다. 들어가 볼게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